코로나19 위기 극복과 소비 진작을 위한 대한민국 동행세일이 오는 6월 26일부터 7월 12일까지 17일간 전국적으로 개최됩니다. 전 국민적 참여 유도를 위해 최근 인기리에 종영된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정동원 군을 디지털 캠페인 광고 영상의 모델로 선정했으며, 글로벌 한류스타 NCT 드림도 홍보대사로 참여해 동행세일 홍보 영상과 현장 이벤트 등을 통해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동행세일 캠페인송 정동원의 동행합시다 유튜브 영상도 조회수 228만 회를 돌파하는 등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고, 정동원과 함께 동행세일에 동행하겠다는 등의 긍정적인 댓글도 2,400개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서울 코엑스 행사는 CJ ENM과 협업하여 7월 10일부터 7월 12일까지 K-뷰티, K-인플루언서 등 K-팝 중심으로 트렌디한 콘텐츠와 다양한 매체를 통해 대한민국의 중소, 소상공인들과의 상생을 지원합니다. 스타와 팬, 상인과 소비자, 그리고 국민들을 온 오프라인으로 연결하여 함께 사고 함께 즐기는 인터랙티브 커뮤니케이션을 연출합니다. 미니 K-팝 공연 등 오프라인 행사가 함께 진행되는 만큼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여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숭례문 특별 행사장과 코엑스 행사장의 인근 지역에는 나비를 모티브로 활용한 다양한 LED 조명을 설치해 서울의 밤을 밝힐 예정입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